정보혁명의 시대를 넘어 제사의 물결로 불리는 창조경제 시대. 글로벌 경쟁 환경 격화, 전통산업의 한계 직면 상황을 대처하기 위한 새로운 성장 모멘텀이 필요한 시점에서 창조경제혁신센터는 지속가능한 경제혁신과 지역 현장으로의 창조경제 확산을 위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전국적으로 열여덟 개 개소된 창조경제혁신센터는 대기업과 벤처, 중소기업을 연계해 일대일 전담 지원 체계를 구축하며 센터별 핵심 산업에 맞춰 운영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역의 수요와 전담 기업의 전략 분야에 맞춰 지역의 특화 산업, 창업과 벤처, 중소기업의 성장 등을 원스톱으로 지원하는 혁신 거점으로서의 기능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맞춤형 원스톱 서비스를 통해 누구나 쉽고 빠르게 이용할 수 있는 창조경제혁신센터는 온라인 사전 문의를 통해 사전 진단으로 고객의 수요를 파악하고 기업의 성장 단계별 필요한 정보를 맞춤형 패키지로 제공합니다. 또한 전담 코디네이터가 고객의 요구에 가장 적합한 맞춤형 컨설팅을 제안하며 이후 혁신센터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멘토링, 자금 지원, 제품 판로, 홍보, 그리고 해외 진출 연계가 가능합니다. 더 나아가 전문기관 연계 프로그램을 통해 중소벤처기업들에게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원을 받기 위해서는 창조경제혁신센터 홈페이지에 들어가 온라인 문진표를 작성한 후 센터를 직접 방문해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는 원스톱 서비스 사전 문진 프로그램이 탑재되어 있어 센터 방문 전 간단한 문진표를 작성하고 상담 일자를 예약한 후 방문하면 전담 코디네이터가 사전에 필요한 자료를 준비하여 맞춤형 토탈 컨설팅을 해드립니다. 물론 사전에 문진표를 작성하지 않고 내방해도 센터에 상주하고 있는 창업, 법률, 금융, 특허 등 분야별 전문가들을 통한 컨설팅도 가능합니다. 창조경제혁신센터는 창조경제에 대한 낮은 인식과 인프라 부족을 해소하기 위해 다양한 저명인사 특강, 아이디어 발굴, 교류 행사 등을 개최하고 아이디어 구체화를 통한 쓰리디 프린팅 활용 강좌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의 우수 아이디어 발굴을 위한 공모전 및 아이디어 피칭 행사 등의 행사를 개최하고 테크노파크 등 혁신기관들과 대학, 창업보육센터, 연구기관들과의 협력을 통한 시너지 창출로 창조경제 저변 확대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전담 대기업과의 연계 협력을 통해 설비, 전문 인력을 활용, 시제품 제작, 테스트 및 인증 지원을 하고 있으며 퇴직 임원과 기술 명장으로 멘토단을 구성하여 중소기업에 대한 기술 경영 멘토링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우수 중소기업들의 해외 진출을 위해 대기업이 보유한 해외 글로벌 거점을 활용한 지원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지역 중소벤처기업들의 가장 큰 애로사항인 자금 문제 지원을 위해 전담 대기업의 동반성장 펀드, 벤처캐피탈사인 펀드를 활용한 지원과 유망 벤처, 중소기업들이 직접 투자를 받을 수 있도록 아이알 행사를 개최하여 투자의 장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창조경제혁신센터는 크게 세 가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 지역 창업의 허브가 되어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창업을 활성시켜 나가고, 둘째, 지역 혁신의 거점으로서 지역의 여러 혁신기관들과 연계하여 지역의 벤처 중소기업들이 글로벌 강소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창조경제 생태계 조성에 앞장서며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구 창조경제혁신센터의 적극적인 지원과 멘토링 덕분에 센터 입주와 초기 자본을 만들 수 있게 되어 창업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아, 대기업으로부터 이제 그런 글로벌로 나아갈 수 있는 토양과 네트워킹의 지원을 받기 때문에 저희가 한 단계 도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효성에서 나오신 그 팀과 그다음에 전국 창조경제에 계신 그 걸출하신 분들이 저희한테 많은 멘토링과 컨설팅을 해주면서 탄소 소재에 대해서 여러 분야를 알게 되었고요.
센터를 통해서 판로도 개척하고 그 추가 어, 자금도 확보를 좀 하고 그 어, 어떤 기술적인 경쟁력 강화 등을 확보를 해서 앞으로 국내뿐 아니라 수출하는 데도 굉장히 큰 기여를 할 걸로 기대됩니다.
스마트 팩토리 사업을 통해 그동안 노후화된 시설들을 스마트하게 업그레이드할 수 있고 엘오 기술을 삼성의 지원으로 생산성 향상과 제조 현장 역량이 성장하는 기회가 마련되었습니다.
엘지의 해외 마케팅 오엘이디 조명 오클래스 지원으로 향후 엘지화학의 해외 네트워크 지원을 통해 스웨덴 이케아의 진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뛰어난 기술력에 비해 제품 홍보나 글로벌 유통 채널에는 확보에 어려움이 많았지만 경기 창조경제혁신센터에 입소하면서 각종 국제 전시에 참여해 글로벌 무대에 이름을 알렸고.
세상을 바꾸는 혁신. 창업 아이디어부터 가치 창출까지. 창조경제 구현의 핵심이자 지역사회 발전과 인재 양성의 요람이 되고 있는 창조경제혁신센터는 미래 산업의 전진기지로서 대한민국의 창조경제 혁신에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갈 것입니다.